초대받지 않은 이들은 죽인다. 우크라, 러 자폭 드론 조종 이란 교관들 제거. 우크라이나 안보 당국 관계자가 24일 크림반도에서 러시아의 자폭 드론 사용법을 가르치던 이란인 교관들을 제거했다고 밝혔다. 올렉시 다닐로프 우크라이나 국방안보위원회 서기는 이날 가디언과의 인터뷰에서 테러리스트들과 협력하고 우리나라를 파괴하는 데 참여하는 이들은 죽일 수밖에 없다며 이란 측 교관들을 제거했다고 밝혔다. 그는 이어 그들은 우리 영토에 있었다. 우린 그들을 여기에 초대하지 않았다며 우크라이나 점령지에서 러시아를 돕고 있는 다른 이란인들도 표적이 될 것이라고 경고했다. 다닐로프 서기는 우크라이나군이 몇 명을 어떤 방식으로 제거했는지 등 구체적인 내용은 공개하지 않았다. 이란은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러시아의 공격용 드론을 제공하고 드론 조종 훈련 교관들도 파견한 것으로 알려졌다. 러시아군은 지난달 크림대교 폭발에 따른 보복 공습으로 우크라이나의 이란산 자폭 드론 샤헤드 136을 광범위하게 사용해왔다. 샤헤드 136은 최대 탄두 중량이 40kg으로 폭발력이 크지는 않지만 상대적으로 정확도가 높아 우크라이나 기간시설물에 피해를 주고 민간인도 폭사시키고 있다. 이란은 러시아에 자국산 무기를 제공했다는 의혹이 일자 사실이 아니라고 여러 차례 부인했으나 최근엔 드론의 경우 전쟁 발발 몇 달 전 한정된 수량만 제공했다며 입장을 바꿨다. 다만 드론 조종을 돕기 위해 교관까지 파견했다는 의혹은 여전히 인정하지 않고 있다. 우크라이나와 서방 국가들은 이란이 혁명수비대 소속 교관들을 크림반도에 보내 러시아군 장병에게 드론 사용법을 가르친 것으로 보고 있다.
다닐로프 서기는 이와 관련 이란인들은 자신들이 러시아에 무기를 공급하지 않는다고 주장하지만 이는 확인된 바 없다고 일축했다. 그는 우리는 자폭 드론은 조종법을 배우지 않고 띄울 수 없다는 것을 알고 있으며 러시아인들은 운용법을 스스로 이해할 수 있는 두뇌가 없다는 것도 알고 있다며 모든 것이 공개되는 것은 시간 문제일 뿐이라 덧붙였다. 이번 사건이 미국과 이란의 대결 구도에 영향을 미칠지도 주목된다. 뉴욕타임스는 이날 미국이 이란과 직접 대립하는 새로운 시대가 열렸다고 보도했다. 이란 핵합의 복원 협상이 교착 상태에 빠진 가운데 이란이 포르도 지하 핵시설에서 60% 농축 우라늄 생산에 들어갔으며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러시아에 드론을 제공하면서 러시아 편에 서게 됐다는 것이다. 일각에선 이란이 러시아에 탄도미사일을 추가로 제공할 수 있다는 관측까지 나온다. 이에 미국은 이란이 폭동이라 규정한 국내 반정부 시위에 지지를 표명했으며 이와 관련된 이란 정부 관계자들의 제재를 부과하는 식으로 대응하고 있다. 미래로 도약하는 보안. 국립경찰은 아빌라에서 220kg의 화물 또는 사람을 실을 수 있고 35km의 자율성을 갖춘 메가드론의 첫 공식 비행을 실시하였습니다. CBRN 요원에 의해 오염된 지역과 같은 어려운 장소에 접근하고 자연재해 후 위험한 지역에 배치될 수 있습니다. 이것은 보안이 미래로 도약하는 기술 에이전트인 메가드론이며 어제 아빌라의 국립경찰 학교 구내에서 스페인의 첫 공식 비행을 완료했습니다. UAV의 216 드론은 일명 메가드론으로 불리는 전기 무인 자율비행체로서 2인 또는 220kg의 화물을 실을 수 있으며 항속거리는 35km, 최고 속도는 시속 130km다. 이 드론은 중국 기업 이항이 경찰에 기증했으며 보안 및 긴급 임무에 사용할 예정이다. 구체적으로 CBRN 요원에 의해 오염된 지역 등 접근이 어려운 장소에 접근하는 데 활용할 계획이다. 라파엘 페레즈 경찰국장을 비롯한 당국이 참석한 가운데 첫 공식 비행을 실현하기 전에 무인 항공 시스템은 다중 용도를 위한 대안적인 기술적 수단을 구성한다고 강조했다. 자연재해, 사고 또는 테러리스트의 위협 이후 인명이나 예방 조치를 위험에 빠뜨리지 않고 위험한 지역에 배치하는 것과 더불어 사건에 대한 신속한 대응을 용이하게 하고 조사를 지원하며 국경 보호에 협력할 수 있습니다. 드론의 낮은 운영 비용과 애플리케이션의 지속적인 출현은 전통적인 미디어에 해를 끼치는 드론을 선택할 때 큰 이점을 나타냅니다. 라고 그는 생각하고 있었다.
보안부 장관은 기술의 최전선에 있는 국립경찰을 축하하고 거의 20만 비행시간을 축적하고 200명 이상의 공무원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20 헬리콥터, 2대의 비행기, 다양한 크기의 드론 53대 및 기타 기술적 수단. 또한 그는 기관이 부대의 능력을 높이는 경찰 구조의 발전을 가능하게 하는 항공안전 문화를 촉진하고 있다고 지적했으며 9개의 빛을 획득하는 것을 포함하는 수단의 현대화도 지적했다. 항공자원 서비스 책임자인 페이드로 프리토는 테스트 비행이 메거드론으로 9월에 수행되었으며 수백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서 수행할 수 있지만 인근 사령부에서 유인하는 이번 최종 비행은 경찰의 미래 트렌드는 디지털 transformation의 목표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우리는 기술이 규제보다 앞서 있다는 것을 알고 있지만 현재 테스트가 현실이 되기를 희망합니다. 라고 그는 덧붙였습니다. 회사 총책임자인 빅토리어 징싱은 기술로 국가경찰만큼 권위 있는 기관을 지원하고 유럽에서 가장 앞선 보안군 및 기관 중 하나로 포지셔닝한 회사의 자부심을 선언했습니다. 그는 이번 첫 비행을 매우 중요한 이정표라고 설명한 후 2년 전에 시작된 긴 여정에 대해 언급하면서 팬데믹과의 싸움에서 경찰을 지원하기 위해 마스크와 이 자율 비행체를 기부하겠다고 제안했다고 말했다. UAS 위협에 적절하게 대응하려면 무엇이 필요합니까? 예측 가능한 놀라움, 다가오는 것을 보았어야 할 재난과 이를 방지하는 방법이라는 책에서 주요 전제는 우리가 직면한 많은 재난이 놀라움으로 오지 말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가오고 있는 상황은 일반적으로 미국에서 드론으로 알려진 무인 항공기 시스템과 매우 유사합니다. 드론은 이미 여러 가지 방식으로 이 나라에서 우려를 불러일으키기 시작했습니다. 드론은 카르텔에서 마약을 운반하고 국경 순찰 요원을 정찰하며 라이벌 카르텔의 폭발물을 전달하는 데 사용되었습니다. 전 세계의 수많은 교도소에서 마약, 무기 및 담배 밀수품을 교도소 안뜰에 직접 투하하는 데 드론이 사용되어 종종 폭동이 일어날 정도로 교도소 불안을 초래했습니다. 격리된 경우에는 죄수 탈출을 돕기 위해 드론이 사용되었습니다. 2017년부터 내셔널 풋볼 리그는 수많은 드론 침입을 경험했으며 다행스럽게도 팜플렛이 떨어졌습니다. 이러한 경우 위험하지는 않지만 입증된 노출은 매우 현실적입니다.
최근에는 드론 침입이 전미 대학 체육협회, 내셔널 풋볼리그, 메이저 리그 베이스볼, 스포츠 협회 및 기타 대규모 집회 행사에 영향을 미치고 어떤 경우에는 중단되었습니다. 중요한 문제는 대규모 공공집회 행사에서 더 위험한 것으로 인식되는 베이비 파우더 한 방울과 같은 간단한 것으로 많은 혼란이 발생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유해한 콘텐츠 여부에 관계없이 공공안전 오염 제거 악몽을 만듭니다. 다음 단계에서 화생방 및 핵무기 방어 공격의 가능성은 대량 사상자, 압사 가능성 및 전국적으로 파문을 일으킬 대량 히스테리의 가능성이 있습니다. 미국에서는 드론이 중요한 인프라, 전력망, 벌크 석유 공장 및 원자력 발전소 근처에서 발견되거나 비행했습니다. 지금까지 이러한 침입의 대부분은 네 가지 부주의, 우둔, 호기심 중 세 가지를 포함했지만 본질적으로 우둔은 아닙니다. 범죄 전선에서 드론은 법 집행 드론을 방해하기 위해 그리고 앞서 언급한 바와 같이 감옥에서 범죄 요소에 의해 더 자주 사용되고 있습니다. 드론 침입은 또한 미국과 해외의 주요 공항에 수많은 혼란을 야기했습니다. 다행히 지금까지 심각한 결과를 초래한 사람은 없습니다. 해외에서 작전을 펼치고 있는 우리 군대는 상용 드론이 현재 해외 전쟁 작전에서 어떻게 사용되고 있는지에 대한 정보를 공유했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은 상업용 드론의 힘을 입증했으며 이러한 드론은 힘의 균형을 바꾸는 데 크게 도움이 되는 것으로 여겨집니다. 카운터 UAS에는 탐지와 완화라는 두 가지 측면이 있습니다. 현재 두 가지 모두에 대한 명확한 경로를 방해하는 21개 이상의 법률, 규칙 또는 규정이 있습니다. 즉, 지정된 연방기관을 제외하고는 둘 중 하나를 수행하는 것이 불가능합니다. FAA 규칙 및 규정을 준수하지 않는 상당수의 상업 및 레크리에이션 원격 조종사에 의해 위험 가능성이 확대됩니다. 이는 소형 무인 항공기 시스템 트래픽 분석에 의해 검증되었습니다. FAA의 어슈어 연구 프로그램을 위해 작성된 초기 연례 보고서입니다. 이 샘플링 보고서는 비행 규정 제한을 초과하는 잠재적인 위험한 UAS 비행에 대한 아이디어를 제공하지만 FCC 및 FAA의 규칙, 규정 및 법률은 탐지 수행의 적법성에 대해 혼란을 야기합니다. 의회는 CUAS가 앞으로 나아가기 전에 문제에 대한 명확한 정당성이 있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의회는 UAS 비행에 대한 기본 모니터링, 탐지를 합법적으로 수행하는 방법을 명확하게 할 기본 법안조차 제정하지 않습니다. 완화 또는 드론 제거와 상관없이 현재 국가 공역의 새로운 복잡성을 이해하고 식별된 문제와 위험을 해결하려면 모니터링 및 탐지 능력이 필수적입니다. 이것을 무시하는 것은 단순히 모래에 머리를 꽂는 것과 같습니다. 4월 25일 백악관은 CUAS를 추진하기 위한 국내 대응 무인 항공기 시스템 국가행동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이 릴리스에 이어 초당적 법안인 무인 항공기 시스템에 의한 위협으로부터 국토보호법에 제안된 국가행동계획을 추진하기 위해 7월에 상원 국토안보 및 정부 업무위원회 의장 게리 피터즈와 전 의장 란 잔슨이 소개했습니다. 존슨은 성명에서 악의적인 무인 항공기가 가하는 위협은 무시하기에는 너무 크다고 말했다. 이 법안은 전국적으로 증가하는 범죄 드론 활동의 위협에 맞서 싸울 수 있는 우리의 능력을 향상시킬 것입니다. 국가보안기관이 UAS로 인한 심각한 위협을 완화하는 데 필요한 도구를 갖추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나는 동료들이 우리의 국가 안보를 더욱 발전시킬 이 법안을 지지하기 위해 빨리 움직이기를 바랍니다. 일부는 새로운 FAA 원격 ID 규칙이 이 문제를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제안합니다. 단, Remote ID 규정은 드론 등록이 필요합니다. 무지하고 부주의하며 호기심이 많은 사람을 식별하는 데 도움이 되지만 악의적인 의도를 가진 나쁜 행위자가 드론을 등록할 가능성은 낮습니다. 지금까지 기본적인 감시 및 탐지 능력에 대해서도 입법이 정체된 것으로 보입니다. 의회위원회 중 하나는 앞으로 나아가기 전에 더 많은 연구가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